김종수는 내가 세손 시절부터 나와 뜻이 맞았던 오래된 신하이다. 그러나 인품이 너무 꼿꼿하고 꼬장꼬장해서 사람들로부터 따가운 시선을 많이 받는다. 네, 우리가 세손 시절 정조를 도와줬던 김종수라는 인물에 대해 살펴보고 있는데요. 김종수는 사실 세손의 스승으로서 정조의 사상이나 학문에 많은 영향을 끼쳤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당시 김종수가 이 세손 시절 정조와 주고받았던 문답을 충궁 시강일기라는 기록에서 자세히 전하고 있는데요. 두 사람이 공부 시간에 과연 어떤 문답들을 주고받았는지, 김종수는 세손이 정조에게 뭘 주로 가르쳤는지 제가 몇 가지 인상적이었던 대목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처음 대면했던 날이 천칠백육십칠 년 유월 십오일인데요. 당시 김종수는 세손의 시강원 사서로서 정조의 강학 공부를 맡았던 선생님이었습니다. 근데 이날 수업 중에 김종수가 정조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내시와 외척의 폐해는 역사에 늘 있어 왔습니다. 전한이 외척으로 망했는데 후한이 또 폐해를 답습했으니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때 두 사람이 역사책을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나라 때 역사를 공부를 하다가 내시와 외척의 폐해 때문에 한나라가 망했다. 한나라가 전한 후한으로 나눠지는데 그 두 나라 모두 외척 때문에 망했습니다. 그러면서 김종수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임금이 내시와 외척의 말을 듣고 사람을 쓴다면 나라는 반드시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들이 추천한 사람은 아무리 뛰어난 재주가 있어도 결코 벼슬을 줘서는 안 됩니다. 실제로 우리 한국사에서도 외척이 날뛰던 시대, 외척이 왕권보다 더 강했던 시대는 나라가 혼란스러웠거든요. 대표적으로 명종시대 때가 그랬고 또 정조 사후에 세도정치 시기 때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김종수는 이 부분을 강조를 하면서 절대로 외척이 날뛰게 해서는 안 된다. 외척이 인사권에 개입하는 것을 방치해서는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정조도 김종수의 말에 대해서 어, 참으로 그렇습니다. 내가 외척을 경계를 하겠다는 의지를 밝힙니다. 실제로 나중에 정조는 왕이 되고 나서도 외척에 대해서 굉장히 견제를 하고 멀리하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정조가 즉위하고 나서 이런 말을 합니다. 예로부터 외척은 국가의 해가 되었다. 나는 어린 시절부터 이 폐단을 깊이 알았으니 외척이라면 아무리 현명한 사람일지라도 정치에는 일체 간섭하지 못하게 했다. 그러니까 이거는 아까 김종수가 했던 말과 똑같죠. 아무리 현명한 사람도 외척은 절대로 정치에 개입 못하게 했다. 그래서 이렇게 외척을 멀리하는 기조를 정조가 즉위 내내 가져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정조가 죽고 나서 정조를 평가한 정조대왕 행장이라는 기록에서 정조를 이렇게 평가하고 있어요.
정조께서는 친인척이 국정에 간섭하는 폐습을 무엇보다 싫어하셨다. 어진 사람을 등용하고 친인척을 멀리하는 것을 인재 등용의 기본으로 삼았다. 이렇게 외척에 대한 얘기가 지나가고 김종수가 또 이번에는 이런 말을 합니다. 무릇 임금된 사람의 가장 중요한 덕은 신하들의 말을 넓게 포용하는 것에 있습니다. 천하의 일은 복잡하고 무궁무진한데 한 사람의 총명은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아까는 외척에 대해 경계를 했고요. 이번에는 신하들의 말을 잘 받아들여 주십시오. 당신 혼자서 정치하지 말고 신하들의 말, 아랫사람들의 말에 두루두루 수용을 하면서 정치를 해 나가십시오. 그러면서 김종수가 이렇게 말을 해요. 신하들을 가르치는 것을 좋아하지 마시고 신하들에게 가르침 받는 것을 좋아하십시오. 귀에 거슬리는 말은 받아들이기 어렵고 자기 뜻에 순응하는 말은 받아들이기 쉬우니 이것이 정치에 있어서 가장 힘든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신하를 뭐 가르치려 하지 마라. 오히려 왕이라는 존재는 신하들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 귀에 거슬리는 말이라도 받아들이십시오. 김종수가 하려고 하는 말에 의도 같은 게 보이지 않습니까? 근데 뭐 정조 입장에서는 뭐 어쩌겠어요. 그냥 어 그렇게 하겠다. 귀에 거슬리는 말이라도 앞으로 잘 받아들여 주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정조는 나중에 왕이 되고 나서 아랫사람들의 말, 신하들이 하는 쓴소리를 굉장히 잘 수용을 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 정조가 왕이 되고 나서 신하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임금 한 사람의 총명으로는 두루 잘할 수가 없다. 어찌 여러 사람들의 말을 절충하지 않고서 도에 이를 수 있는 사람이 있겠는가. 그대 대소신료들은 일의 크고 작음을 막론하고 회포가 있으면 숨기지 말고 진달하라. 그러면서 또 이렇게도 말을 해요. 말이 쓸만하면 쓰고 쓸만하지 않으면 안 쓸 뿐이다. 비록 사리에 부당한 것이 있다고 해도 죄주지 않을 것이니 각자 자신의 말을 다하라. 그러니까 지도자의 덕목 중에 경청이라는 덕목도 있잖아요. 아랫사람들의 쓴소리, 진심 어린 충언들을 잘 듣는 자세도 필요한데 정조는 어, 너희들의 말에 혹시 이치에 안 맞는 게 있다고 해도 절대로 죄주지 않겠다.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다 해라. 이렇게 신하들에게 독려를 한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서 칠월 삼일이 되었습니다. 이날은 정조가 몸이 좀 편찮았어요. 이때 더위도 심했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수업이 열렸는데 이 수업에서 김종수가 정조의 건강을 언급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저하께서 근래에 자주 편안하지 못하신데 무엇이든 몸을 편안히 하시는 방도를 찾아야 됩니다. 특히 성인들께서 색욕을 경계했던 것은 더욱 십분 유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갑자기 김종수가 정조한테 색욕을 경계하라는 조언을 올렸어요. 이때 정조의 몸 상태가 안 좋은 것을 색욕과 연관지어서 생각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뜬금없이 색욕을 경계해라, 이 점을 유념을 해야 됩니다 라고 말을 올린 거예요. 그래서 김종수가 갑자기 왜 색욕 이야기를 꺼내는지 모르겠는데 이 말을 들은 정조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색욕을 어찌 쉽게 제어할 수 있겠는가마는 나는 진실로 성품이 본래 담담한 편이다. 그러니까 김종수가 색욕을 경계하라고 하니까 색욕이 물론 쉽게 제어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나는 원래 성품 자체가 담담한 편이다. 색욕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픈 거랑 색욕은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이 말을 들은 김종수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혹시 있다면 개선하시고 없으시다면 더욱 정진하면 됩니다. 이것은 신의 구구한 희망이었습니다. 뭐 걸리는 게 있으시면 빨리 개선을 하시고 뭐 걸리는 게 없으시면 그냥 앞으로 지금처럼 하시면 됩니다. 그냥 구구한 걱정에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이때 김종수가 무슨 소문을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갑자기 색욕 이야기를 꺼낸 건 좀 뜻밖입니다. 정조가 그런 사실이 없다고 부인을 하자 이번에는 김종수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요즘 저하께서는 한가하실 때 어떤 책을 보십니까? 그 정조에 대해서 관심이 아주 많죠. 그러니까 수업 시간 말고 여가 시간에 무슨 책을 보시냐 이렇게 묻자 정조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최근에는 더위가 극심하고 몸도 편치 않아서 책을 보지 못했다. 그러나 좋은 질문이다. 날씨가 요즘 너무 더워서 책이 잘 안 읽히지만 어쨌든 그런 질문은 좋은 질문이다. 이렇게 칭찬을 하고 넘어갔습니다. 이제 다음날 또 수업이 열렸는데요. 이번에는 김종수가 어제 했던 질문을 끄집어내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신이 어제 저하께 감히 요즘 무슨 책을 보시냐고 여쭸는데 저하께서 더위가 극심하여 책을 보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는 말이 일반 사가에서는 이렇게 더운 시기면 시가를 주로 봅니다. 그러나 제왕의 공부는 그와 같아서는 안 되니 저하께서는 그런 책에 눈을 들이지 마십시오. 그러니까 우리도 공부할 때 그 날씨가 덥고 이러면 책이 잘 눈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그럴 때는 막 어렵고 이론적인 책보다는 뭐 시집이나 노래집 같은 거를 봤다는 거죠. 근데 김종수는 일반 사가에서는 그렇게 하지만 왕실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왕의 공부는 그것과는 달라야 하니 시가를 보시지 마십시오. 이렇게 조언을 한 거예요. 김종수의 이런 걱정에 대해서 정조가 어, 마땅히 유념하겠다, 어, 잘 알았다 이런 정도로 대답을 하고 넘어갑니다. 그런데 그 다음 수업 시간 때 김종수가 또 저번에 했던 질문을 끄집어내면서 이렇게 말을 해요. 신이 지난번에 시가를 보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유념하겠다는 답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신하가 경계하는 말을 올리면 임금은 반드시 명백한 답을 내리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김종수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 정조가 저번에 했던 유념하겠다는 그 답은 명백한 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하가 무슨 충언을 올렸을 때 임금은 명백하게 답을 해야 된다. 단순히 유념하겠다는 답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김종수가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이제 모범 답안들의 예시를 드는데요. 예를 들어 내가 과연 시가를 좋아하지만 경계한 말이 이와 같으니 지금부터는 보지 않겠다. 뭐 이렇게 대답을 한다든지, 또 아니면 비록 시가를 경계하라고 했지만 가끔 한번 보는 것이 무슨 해가 되겠는가 이렇게 대답을 한다든지, 또 아니면 나는 시가를 전혀 좋아하지 않는다. 그대가 아마도 잘못 알고 있는 듯하다. 이렇게 대답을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신하가 뭐 경계한 말을 올렸으면 뭐 거기에 대해서 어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이렇게 명백하게 말을 해야 되는데 정조처럼 유념하겠다고만 말을 하면은 신하의 입장에서는 내 말이 반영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김종수가 이렇게 또 말을 해요. 그런데 저하께서 그저 유념하겠다고만 대답을 내리시면 신하의 입장에서 자신의 말이 저하께 받아들여진 것인지 아닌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김종수는 앞으로 대답을 하실 때 똑부러지게 대답을 하십시오. 그냥 단순히 유념하겠다고만 말하지 말고 좋으면 좋다, 싫으면 싫다, yes인지 no인지를 분명히 하라. 이렇게 분명한 대답을 요구를 한 거예요. 그래서 김종수가 갑자기 옛날 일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질책을 하니까 정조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예전에는 과연 시가를 보는 일이 있었지만 잠시 한때의 일에 불과했다. 요즘에는 보는 일이 없다. 그러니까 김종수가 이때 세손이 시가를 보는 걸 알고 있었나 봐요. 이제 그걸 지적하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정조 입에서 내가 시가를 본 사실을 순순히 인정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김종수가 만족이 들었는지 이렇게 대답을 해요. 신이 지금 저하의 답교를 받았으니 신의 마음이 이전에는 울적하고 민망했는데 갑자기 시원하게 트이는 듯 합니다. 그러니까 정조로부터 시가를 본 사실을 이제 신을 받아냈으니까 자기 입장에서 이제 만족이 됐겠죠. 마음이 시원하게 트입니다 하면서 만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김종수와 정조의 대답을 보시면 여러분들도 느낌이 오시겠지만 김종수 이 사람의 성품이 대충 어떤지 짐작이 가시죠. 뭐 적당히 대충 넘어가는 게 없고 뭔가 좀 사람이 좀 꼬장꼬장하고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다 하고 뭐 이런 성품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을 정조 역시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정조가 나중에 왕이 되고 나서 김종수의 성품에 대해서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김종수는 내가 세손 시절부터 나와 뜻이 맞았던 오래된 신하이다. 그러나 인품이 너무 꼿꼿하고 꼬장꼬장해서 사람들로부터 따가운 시선을 많이 받는다. 그래서 이런 김종수의 면모 때문에 김종수가 정조 즉위 기간 내내 크고 작은 말썽들을 많이 일으키는데요. 정조는 그때마다 최대한 김종수를 용서하고 포용하고 어떻게든 끌고 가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근데 그럼에도 김종수가 워낙 문제를 많이 일으키니까 나중에는 정조가 김종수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말을 합니다. 김종수가 위기에 빠질 때마다 번번이 구해주기 위해 애쓴 일을 생각하면 아직도 입에서 신물이 난다. 정조가 얼마나 질렸으면 이렇게까지 말을 했겠어요. 제발 좀 말썽 좀 일으키지 마라. 주위 사람들하고 좀 원만하게 지내라. 내가 당신이 저지른 잘못 수습한다고 신물이 날 지경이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까지 챙겨주려고 노력을 했었는데 뭐 김종수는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말썽을 많이 일으켰습니다. 그럼에도 정조가 김종수를 자기가 죽기 직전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챙기거든요. 그러니까 정조 입장에선 김종수에 대해서는 포기할 수 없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김종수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정조극장에서 많이 등장할 거니까요. 앞으로 김종수의 활약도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삼 부에 걸쳐서 김종수란 인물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정조와 관련된 에피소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